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네,
이번 시간 남자 인물입니다.
네. 이분 왜 이렇게 시비가, 시비 구설이 많지? 시비 구설, 막 말들이 많다. 이, 이분 갖고서 좀 말들이 많은데 이분 고생 되게 많이 한 분으로 보여지세요. 보여지시고, 어, 굉장히 머리가 명석하고, 명석하고 이분 굉장히 촉이 좋아요. 촉이 좋아서 뭐라 그럴까, 어떤, 어, 일에 아주 그냥 뭐 일이, 일, 한 가지 일이 딱 생기면 그 일에 대한 촉이 발해가지고 엄청, 음, 정광속도의 그 빛으로 인해서 일을 잘 처리해 나간다. 어, 이분은. 그런데 이분이, 어, 뭐라 그럴까, 굉장히 외유내강, 음, 외유내강이라는 뜻이 이렇게 조금 보여지는 게, 이분이 사주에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많이, 많이 나요. 뭐 일반 사람은 아니겠지만 이분이 어떻게 보면, 어, 큰 일을 도맡아서 할 수 있겠다라는 말이, 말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<clears throat> 우리나라의 일을 맡아서 할 수 있는 그런, 음, 사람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, 그러는데 왜 이렇게 말들이 많은지, 이 사람에 대해서 너무 말들이 많고 지나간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을 갖고서는 너무, 음, 공격을 많이 한다라는 뜻이에요. 근데 이분 지나온, 지나온 세월 보면 너무너무 힘들었다. 근데 힘든데 어쨌든 본인의 소명이라 생각하고선 이분도 그렇게, 어, 뭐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는데, 어쨌든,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앉은 자리에서 올해 좀 자리 크게 이동이 있어요. 어, 앉은 자리에서 크게 자리 이동이 있고, 또 그 이동수에서 보면은 머리에 큰 관을 쓰겠다 이 말이 나와요. 그러는데 이분이 어쨌든 어찌됐든, 어, 어, 일, 이, 일을 맡겼을 때 이분이 굉장히 좀 잘한다라는 말이에요. 음, 굉장히. 그런데 모르겠어. 우리 할머니가 얘기하는데 그 자리는, 그 자리는, 그 자리는 어느 누구도 조금 쉽게 가지 못한 자리였다라는 말들이 나와요. 어느 누구나. 앉았던 사람들이 조금 쉽지 않았다는 말이에요. 어, 조금 뭐라 그럴까, 좀 가슴이 조금 답답한데, 어, 거기에 앉아 계셨던 분들, 분들이 추후에 조금 끝이 안 좋았다 이 말이 나오거든. 그러는데 이분도 어, 일단은 자리 이동이 돼서 큰 관은 쓰겠지만 앞으로 이, 삼 년 뒤에는 이분이 조금 안 좋은 일이 조금 벌어지겠다. 이분한테 조금 큰 바람이 불겠다 지금 그러거든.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 피하고 지나가면 이분은 나, 나쁜 그런 기운을 들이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분이 참 정말 잘 운기를 타고 태어났다. 그래서 자, 아무리 저렇게 이렇게 봐도 이분은 어, 복이 깃들었지, 아무리 발목, 발목을 잡고 말이 많고 뭐를 하고 뭐, 뭐 쥐어뜯고 뭐, 뭐 할퀴고 그래도 이 사람은 갈 길은 간다. 응, 갈 길은 가. 그 자, 본인의 자리로 앉아서, 앉아서 일을 한다. 그 말은 나와요. 굉장히 머리 좋아요. 어, 굉장히 머리 좋고 외우내강, 외우내강이에요, 이분이. 그래서 굉장히 속 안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이분 그렇게 뭐 글쎄 말을 만들 만하게 큰, 큰 뭐라 그럴까, 그 이슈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, 어쨌든 이번에 이분한테는 조금 안 좋은 그런 것들이겠지만 솔직히 조금 너무한다라는 말도 나오기도 해요. 너무한다라는 말. 어, 근데 이분이 그거 뭐, 그거 갖고서는 뭐, 뭐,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분이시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분은 잘 모, 모르겠어요. 굉장히 운이 좋아요. 운, 운도 좋고 조상의 덕도 좋아. 이분은 조상의 운덕도 조금 많이 받고, 어, 조상의 공으로다가 이분도 어쨌든 이렇게 큰 벼슬을 하지 않을까라는 말이 나와요. 이분이 누구신데요?
국무총리 후보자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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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가 이렇게 젊으세요?
김민석.
음, 지금 말이 많잖아요.
많아요. 진짜 많아요.
어, 말이 많은데 뭐 전부인을 뭐 증인으로 데려다 놓고 한다, 뭐 한다 그러잖아요. 어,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지. 아니, 국민의힘은 왜, 예, 좀 뭐야, 뭔가를 잡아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 한 가지에 대해서만 맥락을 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족을 건드려. 어떤 생 양아치들도 가족은 안 건드리거든. 근데 가족을 건드린 그 아픈 가족사를 갖고서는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러는데 이분이 뭐 아무리 그래도 그 자리는 가요. 어, 안 가지는 않아. 근데 이, 삼 년 조심해야 돼. 이, 삼 년 후에는 이분이 조금 바람이 조금 크게 불어요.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조금 잘, 어, 바람이 있다면은 좀 잘해서 이겨나갔으면 좋겠고, 이분이 이렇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하고 조금 합이 많이 들어있어요. 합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일처리 부분에 대해서 어, 굉장히 잘 해나갈 걸로 지금 보여져요. 어, 적격이에요. 잘하셔, 잘하실 걸로 보여져요.
음. 더 물어볼 거 있으세요?
문제없이 국무총리가 된다라는 말씀이십니다.
그렇죠. 어. 뭐, 그 뭐 청문회라는 걸 거쳐서 가기는 가겠지만, 물론 이제 뭐 자질에 대한 것들을 갖고 놓고 우리가 청문회를 하잖아요. 근데 어느 누구를 갖다 놓고서는 얘기를 해도, 어, 뭐, 조그만 먼지라도 나오지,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? 다 나, 저는 다 나온다고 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글쎄, 그게 뭐, 고, 뭐, 이 나란 일 하는 분 전 재산, 저 이, 뭐, 이억, 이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 잘 모르겠는데, 이억이라는 돈, 돈이 솔직한 말로 뭐, 나라님, 나라님들 그 적은 거 아닌가? 어, 저는 적게 생각해요. 많은 사람들은 뭐, 여, 저, 보수 이쪽은 다 돈들이 많잖아요. 그쪽은. 그러는데, 여, 민주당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. 그러니까는 우리 민주당은 서민을 갖고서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. 근데 이분이 어쨌든 그 가족은 안 건드렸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그 좋은 머리로 같이 나가, 같이, 응? 잘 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. 잘 올라가실 걸로 보여져. 어, 나쁘지 않아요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